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조철휘박사 통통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급격히 택배 취급 수량이 늘어난 한국, 일본, 중국 택배 포인트 한번 좀 설명하고요. 최근에 드디어 택배도 대한통운이 지금 오네라는 브랜드를 론칭했습니다. 물론 이제 편의점, BGF 리테일, CU도 CU 끼리끼리 택배를 해서 지금 알뜰 택배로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택배, 이전부터 어디 어디 택배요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택배 자사 브랜드명, 우리가 이제 회사가 있으면 회사명이 있어야 되고 또 회사의 택배면 택배, 또 상품명, 이게 알기 쉽게 이거를 갖다가 좀 만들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택배 근 30년이 넘으면서 지금 브랜드 론칭 지금 시작했습니다. 이전부터 좀 빨리 준비했어야 되는데 서비스 강화가 지금 뒤늦게 진행된 상황입니다. 자, 한국, 일본, 중국 포인트 한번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코로나19가 쏘아 올린 3년, 결국은 집 앞 배송으로 인해서 우리가 fulfillment형 센터가 늘어났고요. 또 집까지 빨리 갖다 주는 last mile delivery가 지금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편리한 세상이 되다 보니까 배달앱 시장도 전쟁으로 되면서 시장 규모가 급격히 커지고 있었죠. 자, 택배는 1976년에 일본의 야마토 택배가 다쿠하이, 집 앞에까지 갖다 준다 그래서 택배를 시작한 것이 원조입니다. 1976년이니까 거의 한 47, 8년 됐나요? 벌써 택배 역사도 이 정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택배 시장이 지금 급격히는 커졌지만은 역사는 50여 년을 자랑하지만은 2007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2, 3년부터 인구가 줄었죠. 인구가 줄면서 택배 물량이 한 43억 개, 45억 개 정도로 지금 상황이 좀 정체 현상이 있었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로나도 그렇지만은 온라인 시장 규모로 전환되면서 일본의 택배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미 온라인 이커머스 시장 뭐 한 코로나 이전에는 한 우리 100조 원 정도 시장 규모세요. 최근 한 3년 사이에 시장 규모가 40, 50조 정도 늘어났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제 택배 취급 개수가 한 최근에 한 50억 개 정도 나와 있는데, 일본은 인구 중에 2007년부터 인구가 줄었지만 인구 중에 65세 이상 인구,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1억 2,300만 명 정도인데 65세 실버 인구가 거의 한 인구의 25% 이상, 30%에 근접할 정도 초고령화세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빨리빨리 문화에서 우리나라처럼 지금 모바일을 사용해서 스마트폰 사용해서 주문하고 다양한 컨텐츠를 갖다 활용하는 국가들, 국민들도 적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속도전의 상황에서 일본의 택배는 이렇게 빨리빨리 못 갔죠. 근데 이제 여기서 주목할 것은 1976년에 택배를 시작하면서 일본은 이제 회사 직원 사원들한테 공모를 해갖고요. 야마토 택배 안에 구로네코 야마토라는 검은 고양이, 여러분들 심볼 마크 고양이가 두 마리 이제 있습니다. 엄마가 자식을 안고 있는 그 느낌의 고양이 두 마리. 그러니까 이제 택배 상품을 갖다 안전하게 잘 보관하면서 이제 갖다 고객 앞에 딜리버리 할 때 정중히 갖다 준다는 게 일본의 택배 심볼 마크고 브랜드명이었죠. 그 이 상황을 갖다가 뭐 야마토, 사가와 일본통운 자체 이제 동물이라든가 마크를 또 하지만은 브랜드명을 강화하면서 지금까지는 진행해 왔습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서 일본 택배 또 지금 과제는요. 여러분들도 이제 한국도 그 상황으로 계속 가겠지만은 거의 10년, 15년 전부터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장기 노선 수송 배송의 드라이버가 부족하고 또 특히 이제 어떤 고된 노동력이 집약되고 있는 택배, 쉬지 않고 움직이는 택배 같은 경우도 인력 부족 때문에 인력 부족난은 계속 일본이 안고 있는 과제입니다. 그리고 자, 우리나라처럼 택배가 one order one delivery에서 집 앞에다가 놓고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일본은 가서 없으면 또 그냥 각 택배 상품 갖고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부재자 택배. 그래서 평균적으로 20, 30건에 4, 5개는 지금 제 배송사원, 세일즈 드라이버가 SM이 갖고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재배송하는 이게 지금 인건비도 그렇고 원가율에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상황이 일본의 현실이고요. 자, 한국의 택배는 1992년에 시작해서 1992년, 93년 지금 우리나라 한진, 대한통운, 현대 시작해서 지금 빅 3사가 택배 스타트를 했고요. 이미 코로나 3년 동안에 2019년에 한 26억 개 정도, 6, 7억 개 하던 거를 2020년 33억 개 이상, 2021년 37억 개, 그 다음에 2022년 보통 이제 3월 달에 통화물류협회에서 이제 실 데이터가 나오거든요. 약 40억 개 정도, 39에서 40억 개 정도 취급 개수가 이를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도 2년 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했는데요. 일본과 인구 구조가 한 2.25배 정도 고려하면은 5,000배 한 62만 명 정도 되나요? 근데 우리나라 택배 취급 개수가 거의 한 40억 개면은 일본의 50억 개에 비해서 우리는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는 전체 시장 규모 약 600조 원 유통시장 중에 이커머스 시장이 206조, 지금 최근에 코로나에 의해서 50에서 60조 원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아마 전 세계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문화에 택배라든가 이커머스 시장의 비중이 높아가는 나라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택배에서 지금 CJ대한통운이요, 택배 브랜드를 론칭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보면은 택배는 대한통운이나 한진이나 롯데나 로젠이나 우체국은 어떻죠? 택배 물량을 주는 거래처 기업하고 이제 계약 관계를 하죠. 그래서 이거 B2B 간의 거래입니다. 기업 간 기업. 그래서 주문을 받아서 물량이 많은 경우는 뭐 월 몇만 개부터 몇십만 개까지도 있고 하고, 수량이 많은 진짜 법인 A 물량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기업 간 법인과 법인 계약하면서 B2C로 최종 딜리버리는 C한테 갖다 주겠죠. 물론 이제 개인 제가 조박사가 또는 다른 데에 있는 A라는 사람한테 물건을, 그거는 이제 C2C입니다. 개인과 개인의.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지금까지는 뭐 CJ, 대한통운 택배요, 현대택배요, 로젠택배요, 롯데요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번에 오네라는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택배, 배송 이걸 합쳐서 그냥 오네로, 새벽에 오네, 내일 오네, 아침에 오네 뭐 이렇게 해갖고 시간대 배송이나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고객, 소비자하고 친근한 브랜드 런칭을 해서 이제 오네라는 네이밍으로 지금 시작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편의점 택배 같은 경우는 이게 활성화는 잘 안 돼 있는데요. 택배를 만드는 원조 일본의 야마토 같은 경우는 전국에 취급 점포가 상당히 많습니다. 한 30만 개 정도 되거든요. 지금 편의점이 일본에는 6만 점까지 가다가 지금 일본도 편의점이 거의 매출 규모가 130, 140조 원까지 계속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성장을 했는데 최근에 2, 3년 사이에 이제 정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편의점이라든가 주유소라든가 24시간 영업한 쪽에다가 물량을 맡겨놓고 하는 문화가 돼 있다 보니까 이 취급점 문화 아직까지 일본은 조금 잘 돼 있고 많이 돼 있습니다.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편의점에서 가장 점포수가 많은 게 어디냐면은 CU입니다. BGF 리테일의 CU. 그래서 CU가 편의점 택배에 대해서 뭐 반값 택배도 하고 여러 가지 2+1 행사도 지금 진행 중에 있어서 자체적으로 편의점에 한 점포수가 우리나라가 이제 5만 개가 넘었거든요. 자, 이 점포수 1위에 지금 CU 점포수가 한 16,000 점포 정도 있습니다. 2위에 지금 GS25도 거의 몇백 점포 차이로 근접하게 쫓아가고 있죠. 3위는 지금 세븐일레븐이 작년에 미니스톱 2,500 점포 인수해서 한 14,000 점포 되고 있습니다. 자, 4위는 이마트 25 이렇게 순으로 지금 돼 있죠. 그래서 지금 편의점에 관련해서 지금 고객이 맡긴 택배 상품 그걸 갖다 이번에 이제 CU의 끼리끼리 택배를 알뜰 택배로 지금 명칭을 바꾸면서요. CU에 맡겨놓은 택배 상품은 CU의 다른 거점에 있는 택배 CU에다 막 찾아가면 됩니다 하면서 이제 택배 16,000개 점포를 갖다가 도심 점포를 거점으로 활용해서 이 택배 상품을 지금 취급하면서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하고 <clears throat> 상황에서 지금 더 크게 기하급수적으로 커가는 것이 중국 택배입니다. 자, 중국은 2000년 전후에서요. 중국의 이제 광저우 쪽에 지금 택배 회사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중국의 순통이라든가 우리나라에 순펑도 들어와 있죠. 숭통, 중동, 신동, 다양한 택배 회사들이 전국적으로 이제 확대하기 시작했고요. 이미 중국의 택배 취급 개수는 코로나 이전에 780, 800억 개 하다가 기하급수적 늘어서 이미 코로나가 지난 2020, 2021년에 택배 물량은 1,000억 개가 이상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 이커머스 시장의 1위가 지금 중국이고요. 중국 인구는 14억 4천만 명에서 좀 멈춰서 올해 안에 인도가 이제 중국을 제치고 이제 세계 인구 1위가 되겠지만은 전 세계 이커머스, 뭐 인구가 많은 만큼 그만큼 이커머스라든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숫자가 전 세계에서 1위가 중국입니다. 그래서 중국에 관련된 택배 취급 물량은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늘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11월 11일 날 어떤 싱글데이 광군절에 행사만 하더라도 중국의 택배 물량이라든가 B2C 물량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갔고요. 매년 기록을 갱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한국하고 이제 중국, 일본의 흐름 속에서요. 자, 우리 한국에 보면은 법인과 법인의 관계, 그거를 B2B라고 그러고요. 또 법인과 법인 계약해서 물량이 많으면은 그만큼 택배 단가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택배는 가로, 세로, 높이입니다. 가로, 세로, 높이, 중량. 여기에 따라서 택배 프라이스 존이 있고요. 또 거리에 따라서 얼마. 또 이게 이제 B2B 택배 기업 간에 이제 계약할 때 취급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단가, 한 개당 단가는 떨어지는 상황이 되죠. 근데 이제 올해 들어서 지금 우리나라 택배 회사들도 3년 연속 계속 단가를 올려놨기 때문에 택배 단가를 올림으로써 일단은 어떤 영업이익은 올라가겠지만은 이미 2022년 4분기부터 택배 취급 물량은 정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 택배 관련해서 지금 어떤 양적 서비스는 거의 이제 포화 상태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질적 서비스로 가는 길목에서 지금 브랜드 론칭은 어떻게 보면은 택배 회사로부터 지금 참 늦은 편이 있지만은 서비스 이 부분 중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이번에 이제 쿠팡이 택배 사업을 갖다 작년 2022년 하반기에 한진에 맡겼던 거를 2분의 1씩 가져오면서 지금 택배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미 이제 제3자 물류를 받아서도 3PL 사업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국내 택배 회사라든가 쿠팡의 어떤 last mile delivery 배송을 보면서 저도 양쪽을 다 사용하는 고객 입장에서 안타까운 거는 우리가 이제 서비스가 부족하다는 건 뭐냐면은 소중한 고객의 택배를 행랑이 되든 뭐 비닐 포장이 되든 간에 보면 집 앞에다 놓고 그냥 막 던지고 가버려요. 우리나라가 택배가 40억 개 넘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고객한테 물건을 주고 재배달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택배도, 코로나 이전에 택배도 배송을 하고 배송 완료를 갖다 누가 찍죠? 우체국은 사인을 받은 상황이었지만 대부분 던져놓고 아니면 그 앞에 이제 정지 놓는 택배 기사님도 있지만은 주로 보면 그냥 근처에다가 그냥 던지고 그냥 다른 집집마다 그냥 빨리빨리 배송하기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파손된 상품들도 많고 그 파손된 상품에 대해 책임 전가 문제도 기존의 택배사들 간에 참 뭐 CS 응대 서비스를 대응한다 해도 문제가 참 많이 있었죠. 물론 최근에 쿠팡에 진짜 물량이 늘어나서 상품을 집 앞에다 놓고 하는 거 보면은 어떤 캔이라든가 어떤 박스 같은 경우 비닐포기에다가 그냥 어때요? 송장 labeling 붙여갖고 툭툭 놓고 하는 거 있지만 보면 캔이 다 찌그러져서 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고객의 소중한 물건을 이대로 계속 택배가 지금 가다 보면은 쿠팡이 되든 택배회사가 되든 어떤 고객에 대한 배송 말단의 서비스 지금부터 한번 좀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문, 결제, 배송까지 이어지는 빨리빨리 문화에 지금까지 우리 생활의 생활 편리형이니 밀착형이냐는 택배가 너무 중요하지만요. 이 부분 놓치고 가는 것이 너무 많아서 한번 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지금 최종 배송까지 갖다주는 택배 한번 좀 서비스 강화 중요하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조철휘의 통통통. 지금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택배 문화가 30년 지나서 브랜드 론칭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쿠팡은 2014-15년에 로켓 배송으로 브랜드 강화시켰죠. 자, 대한통운 지금 오네라는 브랜드로 시작했고요. 아마 경쟁 타사도 우리가 임팩트 있는 브랜드로 계속 우리 앞으로 다가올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다양한 내용을 갖다가 빨리 정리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